고원관광 휴양 레저스포츠 도시 태백에서 펼쳐지는 제육십일 회 추계대학 축구연맹전 백두대간기 이십 강 이 경기 건국대학교와 초당대학교의 경기가 태백고원 이 구장에서 펼쳐집니다. 먼저 건국대학교의 선발 라인업부터 확인해보겠습니다. 이성환 감독의 선택입니다. 유승환 골키퍼, 한원재, 손다윗, 천재빈, 한승용, 윤문영, 이찬솔, 김민호, 유재준, 김민겸, 권우빈 열한 명의 선수가 선발로 출격합니다. 이어서 초당대학교의 선발 라인업도 확인해보겠습니다. 강일환 감독의 선택입니다. 김정현 골키퍼, 김정흠, 박건, 주건웅, 김민건, 정영인, 황규동, 김영주, 최재덕, 이규서, 신현 열한 명의 선수가 선발로 출격하겠습니다. 정말 좋은 경기력을 보여줬으면 좋겠고 어, 어제 또 아, 엊그 오늘 경기에 승리를 어, 기원하고 있습니다. 주심의 휘슬과 함께 양팀의 전반전 출발해보겠습니다. 화면 왼쪽에 건국대학교, 화면 오른쪽에 초당대학교가 위치합니다. 마치 투포환을 하듯이 대기하고 있었고요. 붙여줬습니다. 박스 안쪽 헤더 클리어 멀리 가지 않고 슈팅 제대로 되지 않았습니다. 뒤쪽 연결 한번 접어두고 흘러나온 볼 다시 뒤쪽 빼줍니다. 계속 들어가는데요. 오른쪽까지 왔어요. 그리고 왼발 굴절됩니다. 다시 한번 안쪽 투입, 그리고 왼발 슈팅 벗어납니다. 계속해서 앞쪽에 수비진이 있었지만 과감하게 슈팅을 기록해봤던 초당고 있습니다. 코너킥 붙여줬습니다. 헤더! 어, 세컨 볼 뒤쪽에서 다시 연결되고 오른발 막아냅니다. 유승환의 선방! 이번엔 정형인 선수가 아, 논스톱으로 한번 때려봤는데요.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일단 펀칭이 멀리 가지 않았고 어, 이어진 세컨 볼 찬스를 초당대학교가 잘 살려냈습니다. 정형인 공을 빼앗아냈나요? 자, 일단은 뒤쪽에서 김정흠이 바깥쪽으로 걷어냈습니다. 어, 확실하게 김민겸 선수가 압박을 가하면서 상당히 어려워했고요. 오른발 들어갑니다. 스로인 찬스를 득점 기회로 만들어냈습니다. 스코어 일 대 영. 오늘 경기 건국대학교가 선제골을 가져갑니다. 야, 역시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건국대학교가 오늘 경기 스로인을 정말 잘 준비해왔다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결국엔 이 스로인 찬스가 득점으로 연결이 됐습니다. 권우빈의 이번 대회 첫 번째 득점, 백두대간기 이십 강에서 터뜨려졌습니다. 아, 너무나도 빠르게 이어졌던 공격 찬스였는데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야, 스로인이 박스 안쪽으로 정말 정확히 떨어졌습니다. 마치 권우빈 선수 발 앞에 어, 이게 자석이라도 있듯이.
주건웅이 한 번에 왼쪽으로 열어줍니다. 자, 전환 패스 잘 됐고요. 파고들고 있습니다. 계속 갑니다. 박스 안쪽까지 투입됐어요. 왼발 크로스 여기서 막아냈습니다. 세컨 볼 들어갑니다. 황규동의 동점골! 오늘 경기 쉽게 갈 생각이 없는 초당대학교입니다. 아, 황규동 선수의 이번 대회 세 번째 득점포가 터지면서 오늘 경기는 전반전 십육 분 만에 원점으로 돌아갑니다. 아, 초당대학교가 왼쪽에서 일단은 잘 파고들었고요. 그 이후에 낮은 cutback, 흘러나온 세컨 볼을 황규동 선수가 너무나도 완벽하게 마무리해냈습니다. 아, 오늘 경기 어느 팀이 앞서 나갈지 전혀 알 수가 없습니다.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일단 신현 선수가 너무나도 잘 파고들었고요. 아, 여기서의 cutback이 약간은 수비수 맞고 굴절이 된 것으로 보입니다. 아, 그러면서 약간은 유승환 골키퍼가 역방향에 걸렸었고 이어진 세컨 볼을 황규동 선수가 논스톱 마무리. 왼쪽 골대를 흔들어내면서 오늘 경기는 일 대 일로 다시 한번 원점으로 돌아갔습니다. 올라갑니다. 계속 갑니다. 황규동 오른쪽으로 열어줬어요. 박스 앞쪽까지 왔습니다. 계속 파고들고 오른쪽 측면에서 오른발 수비수 맞고 굴절. 이번에는 오른쪽 측면에 주건웅이 한번 슈팅까지 기록했습니다. 아, 주건웅 선수가 오늘 경기 오른쪽에서 주로 크로스를 올려줬었는데 이번엔 마무리까지 한번 지어봤습니다. 황규동의 돌파 이후에 정형인이 살짝 흘려줬고 여기서 약간 강도만 봤을 때는 cutback과도 유사했었는데 보여줬습니다. 코너킥 최재덕, 최재덕 오른발 들어갑니다. 최재덕! 오늘 경기 초당대학교가 먼저 리드를 잡아냅니다. 이것은 최재덕의 덕분입니다. 스코어 일! 야, 최재덕 선수의 원더골이 터져 나왔습니다. 아, 코너킥 상황에서 방금은 일단은 뒤쪽으로 살짝 흘려줬는데 최재덕 선수가 다른 선택이 아닌 곧바로 슈팅을 시도했습니다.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야, 모서리 근처에서 곧바로 오른, 오른발 슈팅을 때렸거든요. 그대로 골문 안쪽으로 파고들면서 초당대학교가 리드를 잡아냈습니다. 야, 오늘 경기 초당대학교의 경기력 무섭습니다. 앞서요. 한 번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정형인이 왼쪽 선택. 신현인데요. 신현이 계속 몰고 올라갑니다. 오른발 막아냅니다. 유승환의 선방. 아, 이번엔 신현 선수가 본인에게 기회가 왔다고 생각했는지 과감한 중거리 슈팅을 기록해봤습니다. 아, 신현 선수가 한 차례 접은 이후에 오른발 슈팅. 아, 기존의 앞쪽 투입 끊어냈고요. 최재덕이 어 압박을 통해서 공 빼앗아냈으면서 태클! 슈퍼 태클 나왔습니다. 와, 자, 스로인 헤더 뒤쪽으로 흘러나갔습니다. 쫓아가고 있는데요. 골키퍼가 나와서 잡아냈습니다. 그리고 휘슬과 함께 양팀의 전반전이 종료가 됐습니다. 고원관광휴양 레저스포츠 도시 태백에서 펼쳐지는 제육십일 회 추계대학 축구연맹전 백두대간기의 이십 강 두 번째 경기 건국대학교와 초당대학교의 경기는 전반전이 끝난 시점 이 대 일로 초당대학교가 앞선 채로 종료가 됐습니다. 아, 유승환 골키퍼도 앞쪽까지 나와서 빌드업을 진행하고요. 한 번에 앞쪽 보내줬습니다. 박스 안쪽 버티고 있는데요. 그리고 돌면서 오른발 들어갑니다. 교체 투입하자마자 건국대학교가 동점골을 만들어냅니다. 스코어 이 대 이. 이번 대회 김민겸의 두 번째 득점포. 아, 김민겸 선수가 다시 한번 이 경기를 원점으로 되돌리고 있습니다. 김민겸 선수가 최전방에서 오늘 경기 정말 계속해서 초당대학교의 수비를 버텨냈었거든요. 이번에는 터닝 슈팅까지 성공시켜내면서 득점까지 만들어냈습니다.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아, 김민겸 선수가 잘 돈 이후에 오른발 슈팅. 이번엔 박건 선수가 약간은 놓쳤던 것으로 보입니다. 박건 선수가 약간은 중심을 잃었던 틈에 이 김민겸 선수가 돌면서 오른발 슈팅으로 어, 득점까지 만들어냈습니다. 건국대학교가 세 명의 공격 자원을 투입한 이후에 곧바로 동점골을 만들어내면서 이십 세요. 일단 뒤쪽 살짝 빼주고 다시 한번 왼쪽 측면 원투 패스 이어나갑니다. 왼발 크로스 붙여줬습니다. 이어서 오른발 떴습니다. 유재준의 오른발 슈팅. 아, 이번에 건국대학교의 이 공격 찬스 정말 완벽했습니다. 짧은 패스를 이용해서 안쪽까지 파 코너킥 올라갑니다. 헤더 아직 박스 안쪽 바깥쪽 나갑니다. 아, 이번에도 껑충 뛰면서 한승 초당대학교가 소유권을 가져왔고요. 왼쪽까지 열어줬습니다. 김영주의 크로스 올라가는데요. 자, 제대로 처리되지 않았고 박스 안쪽인데 골키퍼가 나와서 잡아냅니다. 아, 이번에는 약간은 대기하고 있습니다. 이번엔 짧게 가고요. 다시 뒤쪽 빼줍니다. 올라갑니다. 헤더 막아냅니다. 이번에도 공중에 높게 떠 있었던 한승용. 한승용의 헤더를 골문 바깥쪽으로 나갔습니다. 아, 이번에는 자, 이 헤더가 파, 파고들고 있어요. 계속 올라갑니다. 박스 안쪽까지 들어왔습니다. 일단 계속 가고 뒤쪽 흘려주고 오른발 높게 뜹니다. 한번 김민건이 마음 놓고 때려봤습니다. 일단 황규동 선수가 돌파를 잘 해냈고 뒤쪽에서 달려오던 김민건이 곧바로 슈팅까지.
프리킥 붙여줬습니다. 헤더 클리어, 뒤쪽에 세컨 볼 왼발 왼쪽으로 벗어납니다. 흘러나왔던 세컨 볼을 진산이 곧바로 마무리 지었습니다. 여기서 일단은 수비수가 헤더 처리를 깔끔하게 잘해냈고 흘러나왔던 세컨 볼을 곧바로 마무리. 코너킥 붙여줬습니다. 오, 헤더 들어갑니다. 건국대학교가 다시 한번 리드를 되찾아옵니다. 스코어 삼 대 이. 결국에 정답은 세트피스였습니다. 아, 너무나도 멋진 득점을 다시 한번 만들어냈습니다. 이번 득점의 주인공은 한승용인 것으로 보이거든요. 한승용 선수가 세트피스 상황마다 높은 타점을 보여줬었는데 결국에는 상대방의 골망을 흔들어내는데 성공했습니다. 한승용 선수가 여러 차례 두드려, 두드려낸 끝에 결국에는 결과물을 만들어냈고요. 아, 한승용 선수의 정확한 헤더. 몸싸움에 밀려 넘어질 수도 있었는데 이거를 버텨내고 결국엔 득점을 만들어냈습니다. 건국대학교가 춘계대회 디펜딩 챔피언의 면모를 보여주면서 다시 한번 리드를 되찾아왔습니다. 다시 한번 건국대가 따냈고요. 왼쪽 측면으로 한 번에 보내줬습니다. 스피드 끌어올립니다. 일 대 일 상황. 계속 돌파하고 있어요. 오른발 정면입니다. 이번에도 김현성의 슈팅. 확실히 이 김현성 선수가 교체 투입된 이후에 건국대학교의 왼쪽 측면이 살아났거든요. 접은 이후에 곧바로 오른발 슈팅까지 연결했던 김현성이었습니다. 갑니다. 한번 접어두고 박스 안쪽에서 황규동이 왼쪽으로 다시 한번 가운데 연결됐고요. 찍어서 올려줬습니다. 오른쪽 주건웅 크로스 붙여줬어요. 헤더! 와, 크로스바! 이규서의 헤더가 크로스바를 강타합니다. 아, 초당대학교도 너무나도 완벽한 공격 찬스를 만들어봤는데 아, 이 가운데에서 왼쪽으로 열어줬고요. 계속해서 몰고 올라갑니다. 김민호인데요. 가운데 연결. 자, 계속 갑니다. 오른쪽이 비어 있습니다. 오른쪽에서 계속 갑니다. 왼발 들어갑니다. 건국대학교가 오늘 경기 쐐기골을 만들어냅니다. 스코어 사 대 이. 건국대학교가 이제는 넉넉한 득점차를 만들어냈습니다. 신승호의 득점. 오늘 경기 건국대학교의 신은 신승호입니다. 아, 이제는 한 골 차는 불안할 수가 있었는데 신승호가 건국대학교의 승리로 가는 십육 강으로 가는 길목을 열어냈습니다.
다시 한번 모시겠습니다. 김민호가 가운데로 잘 파고들었고, 아, 오늘 경기 김민겸이 가운데서 정말 잘 버텨주고 있습니다. 접은 이후에 곧바로 왼발 슈팅. 공간이 비어있었기 때문에 충분한 시간이 있었습니다. 정인혁 선수가 급하게 커버를 들어왔지만 자, 이 슈팅을 막아내기에는 어려움이 있었고요. 곧바로 신승호가 왼발 슈팅으로 마무리. 몰고 올라갑니다. 가운데로 보내줬어요. 박스 안쪽 들어왔습니다. 계속 들어갑니다. 살짝 내어주고 다시 한번 연결됐어요. 백힐 패스 연결됐습니다. 빙글 돌면서 오른발 굴절. 다시 한번 됐죠. 아, 건국대학교가 다시 한번 슈팅을 몰아붙였는데 자, 득점까지 연결되진 않았습니다. 아, 여기서 일단은 공격 찬스를 잘 만들어내긴 했습니다. 이어진 세컨 볼 상황에서 오른발 슈팅으로 마무리까지. 하지만 연결은 됐습니다. 몰고 올라갑니다. 계속 갑니다. 오른발 막아냅니다. 유승환의 슈퍼 세이브. 다윗이 앞쪽으로 스루패스 계속해서 보내주고 있습니다. 계속 몰고 올라가는데요. cutback 내줬고 여기서 막아냅니다. 이찬솔! 김상건의 슈팅을 막아냅니다. 아, 이번에는 완벽한 추가 득점 찬스였거든요. 아, 가운데서 완벽하게 오픈 찬스였는데 김상건 선수의 이 낮은 슈팅을 이찬솔 골키퍼가 막아냈습니다. 선수가 대기하고 있습니다. 프리킥 지나가고 신현도 지나갔고 황규동 옆쪽으로! 황규동이 한번 직접 다이렉트 슈팅을 기록했는데 이번에 옆쪽으로 벗어났습니다. 야, 황규동이 곧바로 때려봤는데 이번에는 골대 옆쪽을 강타하면서 한 번에 왼쪽을 바라봤습니다. 쫓아가고 있습니다. 연결됐어요. 크로스 붙여주고요. 펀칭! 이어진 세컨 볼 수비수가 멀리 걷어냅니다. 그리고 바깥쪽으로 흘러나갑니다. 아, 왼쪽 측면에서 날카로운 크로스가 올라왔습니다. 찍어서 올려줬습니다. 박스 안쪽 흘러나갔어요. 연결됐습니다. 그리고 돌면서 왼발 외쪽으로 계속해서 두드리고 있는 초당대학교. 이번엔 서지훈의 슈팅이었습니다. 아, 박스 안쪽에서 터치를 정말 잘했거든요. 이 터치 이후 빙글 돌면서 왼발 슈팅.
왼쪽 측면 파고들고 있습니다. 계속 몰고 올라갑니다. 박스 안쪽 왼발! 어, 혼자! 어, 들어갔어요! 초당대학교가 만회 득점을 만들어냅니다. 스코어 사 대 삼! 강동우가 득점을 만들어내면서 오늘 경기 한 골 차로 좁혀집니다. 야, 결국에는 초당대학교가 득점을 만들어냈습니다. 만약에 추가 시간에 추가 시간이 부여된다면 오늘 경기 아직은 모릅니다. 강동우가 교체 투입된 이후 다시 한번 득점포를 가동합니다. 신현이 왼쪽을 잘 파고들었고 좋은 움직임을 보여준 이후에 cutback. 아, 이번엔 슈팅으로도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이어진 혼전 상황에서 결국에는 강동우가 이 공을 마무리했고, 아, 유승환 선수가 몸을 날렸지만 막을 수는 없었습니다. 맞습니다. 추가 시간에 추가 시간이 부여되고 있는데 과연 기적을 만들어낼 수 있을지. 한 번에 뒤쪽 보내줬고 이렇게 공이 바깥쪽으로 나가면서 휘슬과 함께 양팀의 경기가 종료됩니다. 최종 스코어 사 대 삼. 치열한 양팀의 공격 끝에 건국대학교가 사 대 삼의 승리를 거뒀습니다. 아, 정말 명경기가 펼쳐졌던 양팀의 경기였습니다. 전반전만 해도 초당대학교가 이 대 일로 리드를 가지고 있는 채로 경기가 마무리가 됐었는데 건국대학교가 후반전에만 세 골을 내리 터뜨려 내면서 결국에는 오늘 경기 승리를 가져갔습니다.